실록의 전원, 복숭아빛 눈부신 옷자락을 휘날리며 그네에 올라탄 여성. 왜 그네를 타고 있지? 재밌어서 아니면 고민이 있어서? 그렇기엔 표정이 너무 신나 보이고 이 그네 타는 여인에게는 우리가 모르는 프랑스의 발칙한 궁정문화가 숨어 있습니다. 그림은 1767년 프랑스 루이 15세가 통치하던 시절에 제작되었어요. 궁정문화가 꽃을 피운 시기, 반대로 썩을 대로 썩어버린 시기예요. 루이 15세 다음으로 증손자 루이 16세가 왕위에 오르고 아내가 바로 오스트리아에서 온 그 유명한 마리 앙투아네트입니다. 루이 15세는 수많은 애첩을 두기로도 알려졌는데요. 퐁파두르 부인이 가장 유명해요. 평민 출신이었던 그녀는 애첩이 된 후 실질적으로 왕 대신 프랑스를 다스렸습니다. 똑똑하고 사교적이고 교양이 넘쳤죠. 책 들고 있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사상가와 문학가를 후원하겠네. 세브르의 왕립 도자기 제작소를 세우도록 하게. 프랑스 문화가 번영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이 시기엔 조개 껍데기나 조약돌 모양의 장식품이 유행해요. 인테리어 장신구에 안 들어가는 곳이 없었죠. 프랑스어로 로카이유라고 하는데요. 이 시절 미술 양식을 로카이유에서 따와 로코코라고 부릅니다. 화려하고 장식적인 분위기, 그림도 마찬가지였어요. 저기 로코코 회화의 명수 시테르 섬으로의 순례를 살펴볼까요? 귀족 청년들의 최고의 레저는 들판에서 우아하게 뛰어노는 것이었습니다. Fête galante, 아연화라고 불러요. 중기에 접어들자 전원마을에서 소박한 힐링을 즐기는 게 유행합니다. 아까 부인의 초상화를 그린 화가 부시의 작품이에요. 마리 앙투아네트도 자신만의 촌락을 만들어 농작물을 재배하는 것이 취미였어요. 이런 시골 마을 풍경을 파스토랄, 전원화라고 불러요. 말기에 꽃피운 궁정문화는 오늘의 주인공 그네. 그네를 그린 화가 프라고나르는 굉장한 엘리트입니다. 20살 때 프랑스 왕립 아카데미가 주최한 로마상 대회에서 1등을 수상했고 국비로 로마 유학까지 다녀온 인재 중의 인재였죠. 초반엔 역사화를 그리다가 스승이었던 부셰와 함께 그네와 같은 궁정문화를 그림으로 남기기 시작합니다. 그냥 보면 화려하고 아름답기만 해요. 하나씩 뜯어보면 어우, 나 잡아봐라, 발칙합니다. 먼저 복숭아빛 드레스를 입은 이 여인, 그네 위에서 다리를 살짝 들어 치마 속이 훤히 보여요. 높은 신분의 여성이 치마 속을 보인다? 절대로 용납되지 않던 시절입니다. 스타킹 신은 다리 사이로는 무엇이 보였을까요? 이 시절엔 팬티가 아직 발명되지 않았어요. 아래엔 상기된 얼굴로 치마 속을 엿보는 남성이 있습니다. 놀란 눈이 어찌나 동그란지. 로코코 말기에 유행한 그네 타는 궁정문화? 성적 에너지가 넘치던 젊은 귀족 청춘들의 발칙한 취미입니다.
프랑스어로 coquetterie, 여성이 남성에 대한 자신의 상위적인 지위를 유지하면서 그들의 숨겨진 욕망을 자극하는 기술이었습니다. 사랑해요. 좋아해요. 에이, 이건 하수. 고수는 coquettery를 하죠. 흥분에 사로잡힌 두 남녀의 볼이 발갛게 달아올랐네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여성은 구두를 획 멀리 던져버려요. 역시나 의도되었죠. 남성은 구두를 가져와 다시 여성의 발에 곱게 신겨줍니다. 어디서? 침실에서요. 신발은 귀족 여성의 체면과 정숙함을 의미해요. 날아가는 신발처럼 그 정숙함도 껍데기에 불과했죠. 그네줄을 당겨주는 이 남성은 누구일까? 나이가 좀 있어 보여요. 바로 남편입니다. 어린 아내가 젊은 사내를 유혹하는 줄도 모르고 환한 미소로 그네를 밀어줍니다. 여성은 나이든 남편만으로 일상생활에 만족할 수 없었어요. 불륜의 감정을 눈치챈 수풀, 그들의 마음처럼 연기로 솔솔 피어나네요. 큐피드 조각상은 비밀을 지켜주겠다며 조용히 손가락을 입에 대고요. 왕실과 귀족의 향락을 지켜보던 이들이 있었으니 바로 프랑스 민중들. 참다 못한 민중은 1789년 프랑스 대혁명을 일으켜요. 프라고나르는 당연히 혁명으로 일자리를 잃어버립니다. 그림 속 그네의 비밀, 화려했지만 부패하기도 했던 로코코 시대의 궁정문화였습니다. 당신의 인생 작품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은 큰 힘이 됩니다. 빠잉!